초롱초롱한 눈빛으로 세상을 밝힌다. 광주 서구 화사마을에 나와 있는 박지선 기자입니다. 오늘은 화사마을이 정말 화사한 마을인지 주민분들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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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두 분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화정4동 주민자치회장 심혜경입니다.
아, 회장님.
네.
아, 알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화정4동 교통환경분과장 한장훈입니다.
먼저 화사마을이 어떤 마을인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분과장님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안 살고 계십니까?
회장님이라고 회장님이라고 써져 있어.
안 살고 계십니까?
문화가 일상이 되는 화사마을입니다.
알겠습니다. 문화놀이터 BI 연계 사업에 대해서 질문을 드리려고 합니다. 마을이 놀이터가 된다는 말씀이신가요? 대체 어떤 내용인가요?
저희 화정사동은 그 마을에 그 문화자원 인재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분들이 그 재능 나눔을 통해서 마을 버스킹, 작은 도서관 운영, 영어, 그 웹툰, 뭐 중앙공원 숲길 체험 같은 여러 가지 활동, 문화 활동을 많이 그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마을분들 흥도 많으실 것 같습니다. 화사마을은 정말 많은 활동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신지 자치활동에 대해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희 그 화정사동은 학생총회, 아파트총회, 골목총회 등을 그 마을 주민들의 의견을 듣고 2024년 마을 의제를 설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화정사동만의 그 고유한 캐릭터를 만들려고 그 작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두 분 자치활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다음 주제로 다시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파트 공동체 활성화 사업에 대한 질문인데요. 이것도 설명 부탁드립니다.
아파트 공동체는요, 우리 화정사동 이웃과 함께 따뜻한 아파트, 만나면 인사하기, 정감이 넘치는 화사마을 아파트를 만들고 있습니다.
만나면 전부 다 인사합니까?
네, 화사마을이기 때문에.
분과장님은 인사 안 하십니까?
저는 90도 폴더 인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옆집에 사는 사람 소개 부탁드립니다.
저희 옆집에 사시는 분은 낚시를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낚시를 가시면서 물고기도 잡아오시는데 한 마리도 안 주셨는데 그 다음번에는 인사드리고 한 마리를.
아주 서로 사이가 좋은 화사마을에 대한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정말 사이가 좋으시군요.
아파트 공동체 활성 사업을 하면서 그렇게 많은 분들과 친하게 지내시면 정말 마을 분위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런 사업을 통해서 변화된 분위기를 혹시 느끼신 게 있으십니까?
네, 정말 많이 변했습니다. 더더욱 이웃과 정감이 있고 또 서로 어우러지는 그런 마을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통 환경에 대한 질문인데요. 이 또한 아주 독특한 제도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느 지역이나 마찬가지일 텐데 사람들이 그 상가에 와서 음식을 먹거나 저녁에 그 술을 마시고 할 때 주차 공간이 많이 부족해가지고 많이 어려워하고 불편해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제가 그 차를 대지 않는 시간에는 와서 차를 대시고 제가 차를 댈 때 그 차를 좀 빼주셨으면 좋겠습니다라는 그 캠페인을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배려 주차라고 그 저희가 이름을 지어서 그 우리 화정사동의 대표 그 캠페인 활동으로 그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주차비 받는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그 말 그대로 배려 주차라고 언제든지 오셔가지고 그 차를 주차를 하시고 일을 보시고 나중에 다시 그 저기 적치물을 이렇게 설치해 놓고 가시면 되는 아주 그 좋은 제도입니다.
오!
예, 예, 예.
오!
우리 화정사동이 전국의 배려주차 최초입니다.
네. 자랑이 빠르십니다.
네. <laughs>
그런데 화정사동은 배려주차 말고도 교통 환경에 관련된 많은 활동이 더 있다고 얘기를 들었는데요.
우리 화정사동은 지금 중앙공원 쪽으로 아파트가 들어설 겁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중앙공원 옹벽 도로 확장 캠페인을 했고요. 거기에 서명 활동을 한 2,000명 정도 해서 이렇게 도로 확장 캠페인을 하고 있었고요. 또 우리 자생단체가 전체적으로 월 2회 오전 7시 반에 나와서 청결활동도 꾸준히 1년 내내 했습니다.
오. 오. 자, 그러면 최종 하이라이트 밸런스 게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두 가지의 답안 중 딱 한 가지만 골라주시면 되는 겁니다. 문제 드리겠습니다. 평생 동안 화정 4동에서만 살기 대 세계 여행하며 살기. 하나, 둘, 셋!
화정사동에서 살기.
오! 분과장님!
<laughs> 화정사동에서 화정사동에서 살기.
왜 세계 여행을 원하십니까? 그러면 다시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네네.
화정 4동에서만 평생 살기 대 로또 1등 당첨!
화정사동에서 로또 1등 당첨이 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해주십시오.
아, 됐습니다.
예, 예.
진심은 전해졌습니다. 자, 저 또한 이야기를 들으니 화정 4동에 살고 싶은 생각이 굴뚝 같아졌는데요. 많은 분들이 화정 4동에서 사는 게 정말 최고의 만족이고 최대 행복이라고 말하는 그 날까지 두 분 앞으로도 열심히 화사마을을 위해서 힘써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